안녕하세요, mayjin입니다. 네, 오늘 촬영 하나 좀 마무리하고 이제 두 번째 촬영 또 준비하고 있어요. 오늘은 이제 약간 좀 반짝반짝하는 약간 뷰티 프로필? 요즘 이렇게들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더, 어, 좀 프로필도 좀 약간 반짝반짝한 느낌을 좀 한번 살려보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네, 그렇게 한번 세팅을 해놨습니다. 일단 메이크업 실장님이 컨셉을 잡아주셔가지고 오늘은 저는 그 컨셉에 맞춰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하고요. 일단은 아직까지 메이크업을 본 상태가 아니고 이제 샵에서 하시고 이제 너무 오시는 중이시라 그 전에 제가 일단 기본적인 세팅을 좀 해놨고요. 어, 오늘 촬영하는 거는 일단 메이크업 실장님이랑 해서 제가 좀 크게 개입을 안 하고 이번에 이제 메이크업 실장님이 약간 좀 추천해 주신 컨셉을 한번 좀 같이 한번 맞춰서 한번 해보려고 오늘 네, 촬영 쪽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어, 그래서 오늘은 약간 좀 그래서, 어, 좀 약간 그 하이라이트? 약간 광 같은 걸 좀 약간 이쁘게 내보려고 이 왼쪽에 있는 제가 말했던 이거 프로포토 비원으로 해가지고 몰라 뷰티디씨 이거 솔로로 사용하려고 하고요. 그래서 오, 오른쪽에는, 아, 제 보기 오른쪽, 네, 여기는 아까 전에 매그넘 이용해가지고 요건 필 라이트 개념으로 줄까 생각 중이에요. 일단은 지금 얘가 메인 광원이 될 거고요. 얘는 이제 보조, 이제 필 라이트 보조 광원이 될 건데, 이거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 이 뷰티디씨 자체 이 느낌이 제가 볼 때는 약간 전체적인 광이나 이런 부분을 좀 은은하게 좀 잘 빼줄 수 있어서 요 매그넘보다는 좀 강한 느낌을 좀 주는 것보단 살짝 은은하고 약간 좀 반짝이는 이런 광 자체를 최대한 살려보려고 요 몰라 뷰티디씨 요거 솔로 요거를 이제 실버 코팅으로 되어 있는 건 아시죠? 네, 그걸로 한번 사용을 해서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그래서 좀 메이크업 이제 어떻게 됐는지 좀 봐서 약간 농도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, 음, 그걸 일단 제가 생각하는 네, 느낌을 일단 기본적인 세팅을 해놨고, 일단은 여기서 이제 뭐 메이크업 실장님이랑 이제 와서 보고 약간 수정을 보거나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제 기본적인 이런 세팅을 해놨고, 뒤에 지금 보시면 저 softbox 두 개 놓고 백라이트는 좀 같이 와서 최종적으로 협의를 해서 뭐 켜던가 아니면 어떤 뭐 완전히 화이트로 올릴지 살짝 그레이로 갈지는 이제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좀 이따가 이제 오시면 테스트 촬영 해보면서 차근차근 맞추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렇게 좀 반짝이고 광이 살리는 것들은 아무래도 여기 좀 실버 코팅이 되어 있는 이런 걸로 좀 사용하면 또 자체가 또 도드라지는 부분도 있고 자칫 잘못하면 또 굉장히 과하게 갈 수 있는데, 그거 약간 좀 은은한 펄광 같은 느낌이면 이게 또 잘해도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이제 물광이나 이런 부분이면 약간 좀 이질감을 줄 수도 있긴, 있긴 있는데, 그런 부분은 또 제가 알아서 좀 보고 판단을 해서 좀 교, 교정을 해보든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생각하기로는 어 약간 좀 은은한 펄광 계열이 아닐까 해서 이렇게 좀 세팅을 해놨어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고 일단 촬영 결과물 한번 또 보여드리는 부분들을 좀 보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겠죠. 일단, 일단은 오실 때까지 제가 이거 테스트 해놓고 일단 오시게 되면 그때 한번 좀 다시 한번 보여서 세팅이나 이런 거 최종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